미국 주식이 사상 최고치를 돌파했죠. 다우도 거의 다 달았고요. 나스닥, S&P500 전부 돌파했습니다. S&P500 시총으로 봐도 7월 3일 기점으로 해가지고 역사상 최고치에 도달을 했고요. 지금이 고점일지 아니면 더 갈 수 있을지, 앞으로 어떤 호재가 남아있는지에 대해서 얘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얘기하기에 앞서서 이 최고치 돌파에 대해 두려워하셔서는 안 되고요. 아, 이제 최고점이니까 떨어지는 거 아니야 라고 일반적으로 생각하게 되는데, 평균적으로 역사상 최고치는, 아니 연간 최고치 돌파는 20회 정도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그 정도로 흔하다는 거예요. 올해 6번 돌파했거든요. 그러니까 최고치 6번을 돌파를 했는데, 그러니까 뉴스에 계속 속보로 나오죠. 근데 연간 20번이 평균이고요. 작년에 57번 돌파했어요. 21년에 70번 돌파했습니다. 95년에 77번. 그러니까 이 경향성이 좀 보이시나요? 최고치 돌파할 때는 압도적으로 막 30회, 40회, 70회 이렇게 파격적으로 돌파하거든요. 근데 또 돌파 안 할 때는 아예 10번도 안 돼요. 굉장히 적죠. 0번, 1번. 그러니까 돌파를 시작하면 팍팍하고 안 할 땐 안 한다는 거거든요. 이렇게 최고치를 돌파하면서 증시 상승이 계속됩니다. 그리고 심지어 최고점에서 투자해도 수익률이 큰 차이가 없거든요. 이 파랑색이 내가 최고점에서 주식을 샀을 때의 수익률을 나타내는 거예요. 근데 최고점이 아니었을 때랑 비교해봐도 0.3%밖에 차이 안 나죠. 향후 1년간, 향후 3년간은 어떨까요? 한 1.8% 차이 나죠. 향후 5년간은 1.7%밖에 차이 안 납니다. 그러니까 내가 최고점에 들어갔다고 해서 망한다거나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수익률 차이에도 별로 없다라는 겁니다. 아니 오히려 더 높았죠. 최고점에 들어갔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타이밍 잡지 말라는 거예요. 아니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최고치를 돌파한 상황에서 앞으로 남는 호재가 뭘지 한번 볼게요. 첫 번째는 하나의 크고 아름다운 법안, 트럼프가 계속해서 주장해왔던 거죠. OBBBA 어제부로 통과해서 감세 4조 5천억 달러 효과를 나게 됐고요. 뭐 쭉 여러 가지 내용이 있는데 다 알 필요는 없고, 이번에 테슬라랑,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랑 트럼프랑 엄청 싸우게 된 계기가 이거였거든요. 이제 전기차 세액공제를 종료하겠다라는 거, 이 부분이 담겼고, 국방비 확대, 뒤에서도 설명을 드리겠지만 수혜보는 산업들이 있습니다. 이번 감세 법안으로 인해서. 그리고 부채 한도가 5조 달러 상향이 돼서 돈을 더 찍어낼 수 있게 됐고요. 또 이런 게 있대요. 트럼프 계좌 신설하게 되면은 1,000달러 예금으로 쏴주겠다는 거고, 그리고 반도체 법 통과해가지고 세액공제 25%에서 35%로 확대가 됐고요. 이게 트럼프 1기 때 시행했던 법인데 이번에 종료가 돼서 한 번 더 연장을 한 거예요. 근데 1기 때 감세안 통과 이후에 S&P 500 흐름이 어땠냐면 이때거든요. 바로 엄청나게 급등했다라는 걸 알 수 있죠. 주가가 법인세율이 35%에서 21%로 떨어지면서 S&P 500은 12% 가까이 상승을 했고요. 뭐 그 이후에는 이것 때문에 떨어졌다기보다는 2018년에 막 미중 무역전쟁 하면서 조정이 바로 크게 오긴 했는데 아무튼 감세안으로 인해서 S&P 500은 12%의 상승을 보여줬고 이 법인세 수준은 무려 1930년대 수준으로 떨어진 겁니다. 이게 한 번 더 연장이 된 거예요. 기업 입장에서는 비용 절감한 겁니다. 기업 이익 컨센서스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법안으로 인해서 수혜볼 수 있는 산업은 반도체, AI, 방산을 꼽아봤는데 우선 이 두 가지 산업군 같은 경우에는 설비 투자랑 연구개발 비중이 높거든요. 그래서 법인세가 줄어들었고 소득세도 줄어들었으니까 이로 인한 비용 절감 효과, 그리고 R&D 비용 공제해준다고 했고, 이 100% 보너스 감가상각이 뭐냐면 원래는 기업이 자산 구입하면은 감가상각 몇 년에 걸쳐가지고 내용연수 기간 동안 비용으로 떠는 구매한 해에 전액 비용 처리할 수 있게 해준다는 거예요. 그럼 뭐가 좋냐면 내년도부터 바로, 그러니까 비용으로 이미 떨어버렸으니까 숫자상으로 이익 개선 효과가 나는 겁니다. 매년 그만큼 n분의 1만큼 상각비로 빠져나간 게 첫 해에 바로 빠져나가게 되니까 그 다음 해부터는 이익 개선 효과가 생긴다는 거죠. 아무튼 이렇게 세제 인센티브가 직접적으로 적용되기 때문에 반도체랑 AI 서버 종목들 좋을 걸로 보이고요. 또 방산 같은 경우에는 국방 예산이 작년보다 13%가 증가했습니다. 규모로 따지면 약 1조 달러예요. 그러니까 이번에 막 골든돔 미사일 체계 구축한다고 뉴스로도 나오고 그랬는데 미사일 방어 체계 구축하고 신형 무기 개발하면서 수주가 증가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번 법안으로 인해서 기업들의 순이익 추정치가 높아질 걸로 예상이 되고요. 그래서 여기에 속해 있는 종목들 살펴봐야 되겠죠. 감세안이 미국 역사상 7번 있었거든요. 그 이후에 증시는 항상 상승했습니다. 자, 1987년에 S&P 500 바로 급증하는 거 보이시죠? 나스닥도 급등하고요. 2017년 트럼프 1기 때 바로 급등하죠. 나스닥도 급등합니다. 1기 때 시행했던 것의 연장이기 때문에 이 정도 폭발적인 상승률은 못 보여줄 수도 있어도 상승 재료로서의 역할은 할 수 있다고 보거든요. 이게 만약에 통과가 안 됐으면 기업들은 그동안 법인세 절감했던 거를 다시 높은 법인세를 지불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비용이 올라가게 된다는 건데, 이게 통과가 됨으로써 기존처럼 낮은 법인세로 이 비용 인상의 가능성을 없애버려서 이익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통과가 안 됐으면 증시의 하락 가능성이 매우 높았는데 통과가 돼서 상승은 할 수 있게 됐어요. 물론 이때처럼 폭발적인 상승을 담보할 수는 없겠지만 상승 재료로서 역할은 할 수 있을 걸로 보이고요. 이러한 법안 통과로 인해서 비용 개선 효과가 발생해서 이익 추정치가 증가할 거거든요. 2017년도에 EPS 증가하는 거 보이시죠? 그러면서 주가 상승했고요. 2021년도 보이시죠? 지금도 기업 이익 추정치가 상승하고 있거든요. 그럼 S&P 500 어떻게 될까요? 똑같이 이렇게 올라가겠죠. 역사가 말해줍니다. 역사가. 기업의 이익 추정치가 늘어난다라는 거는 주가가 상승한다는 의미예요. 게다가 2분기 때 관세 여파로 인해서 실적들이 좀 안 좋을 거거든요. 이제 나오기 시작할 텐데, 그럼 3분기는 법안 통과, 감세안 법안 통과가 되면서 비용 절감 효과가 있었을 거고, 이 2분기의 관세 여파, 3분기 때는 유예가 되면서 비용이 줄고 이익이 개선됨에 따른 효과들이 부각이 될 거예요. 그래서 안 좋았던 2분기 실적과 3분기 컨센서스가 대조를 이루면서 주가를 부양할 걸로 보이고요. 이렇게 4조, 5조 달러의 감세안으로 인해서 시중의 유동성이 증가하게 될 겁니다. 그럼 주가 견인 또 하겠죠. 그래서 이 두 가지 요소로 인해서 증시는 이렇게 올라갈 걸로 예상이 됩니다. 앞서 얘기했지만 반도체 종목에 주목해야 됩니다. 지금 엔비디아, 브로드컴, SK 하이닉스 다 전고점 돌파했죠. 전고점 돌파했어요. 이렇게 마소, 알파벳, 아마존, 메타, EPS랑 CAPEX 증가율을 나타내는 건데 2015년과 18년도에 클라우드 서버 사이클 기간이었거든요. 이때 반도체 업종 EPS 연평균 증가율 보면 매년 34%였었습니다. 근데 이때 동일 기간에 이 위에 4대 빅테크 기업이 38%였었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뭐 비슷하죠. 근데 현재 24년부터 27년까지 해가지고 반도체 컨센 EPS가 20%예요. 전성기 때랑 14%포인트 정도 차이가 나죠. 지금 현재 필라델피아 반도체 PER이 18배에 달하는데 만약에 이 20%포인트가 20%가 34%로 상향되면 이 반도체 PER은 13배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렇다라는 거는 반도체 종목에 대한 valuation이 떨어진다라는 거고 매력도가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지금 엔비디아, 브로드컴, SK 하이닉스 전고점 돌파했다고 했는데 더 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 4대 빅테크 기업 EPS 반등해가지고 올라가는 추세인 거 보이시죠? CAPEX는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지만 기업 이익 추정치가 올라가고 있고 반도체 종목도 따라 올라갈 거예요. 그러니까 반도체 종목에 주목해야 될 때라고 말씀드린 거고요. 보통 테크 사이클이 통상 5년 정도 소요가 되는데 지금 반도체 주가가 이제 막 올라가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스닥 대비해서 상대 주가를 나타내는 거거든요. 전성기 때 이만큼 올라갔어요. 근데 지금 이 정도 수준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보는 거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 다음 기다리는 호재는 금리 인하. 현재 4.5%인데 모건 스탠리 같은 경우에는 내년 말까지 2.75% 무려 7번의 금리 인하를 예상했습니다. 올해는 주요 IB들이 1회에서 2회 정도 금리 인하가 일어날 거라고 예상들을 하고 있고요. 7월 같은 경우에도 ECB 정책 포럼에서 금리 인하 배제하지 않겠다라고 얘기했거든요. 물론 시장에서는 7월달 금리 동결 확률을 95%로 보고 있고 파월도 데이터에 의존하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사실 저도 가능성을 크게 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7월은 동결로 넘어가고 그 다음부터 금리 인하가 이어질 것 같은데 어쨌든 올해 최소 1회에서 2회는 금리 인하가 기다리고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새로운 증시 부양책이 될 거고요. 기업들의 자사주가 빠르게 소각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업들이 자사주 매입을 엄청나게 했거든요. 2분기에. 보시면 직전 3개월 대비 발행 주식 수의 감소율이 엄청나잖아요. 이거는 기업들이 자사주를 매입한 다음에 보통 소각을 합니다. 그래서 발행 주식 수가 줄어든 거거든요. 그래서 자사주를 매입하면서 이쪽 산업재, 커뮤니케이션, IT 수급이 엄청나게 몰렸어요. 금융 쪽까지 해가지고.
그러니까 소각률이 높을수록 주가가 많이 올랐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자사주 매입이 주가 상승을 견인했다라는 거고, 지금 이 추세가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왜냐하면 3분기에 실적 좋을 거거든요. 관세 유예 될죠. 실적 낙관하게 되면 기업들은 자사주를 매입합니다. 2분기 때 절망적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사주를 이렇게나 매입을 했어요. 3분기는 더 할 거다라는 의미예요. 그럼 주가는 더 올라간다라는 뜻입니다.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요. 개인 투자자들도 공포 장세에서 벗어나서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는데, 지금 개인 투자자의 미국 증시 지분율이 무려 41%에 달하거든요. 닷컴 버블을 넘어섰어요. 닷컴 버블 때보다 높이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신용잔고를 보면 4월 달에 바닥 찍고 나서 신용매수 잔고가 증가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된다라는 거는 주가가 올라간다라는 뜻을 나타내고요. 무려 5월 달에는 4월 대비해서 8%가 증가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월간 증가율 기준으로 2000년 이후에 상위 2% 수준에 해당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사상 최고치를 돌파한 거예요. 근데 이 상위 2%가 높은 수준임에도 불구하고 추가 상승 여력이 존재한다라는 게 더 무서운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최고치를 찍었지만 주가가 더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신용매수 잔고가 증가한 율보다 나스닥 상승률이 더 높았거든요. 그러니까 아니 잘못 표현했다. 나스닥 상승률이 더 작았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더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주가 상승의 촉매제 역할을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고요. AI 모멘텀 역시 계속 지속되고 있다라는 점이 긍정적입니다. 여러 기업들, 뭐 팔란티어, 마이크로소프트, TSMC, 브로드컴, 엔비디아 얘네들 실적 보면 결국 이 기술혁신의 사이클과 경기 사이클이 상관관계가 없구나라는 걸 알 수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관세가 막 엄청나게 올라가면서 테크 기업들 실적들 안 좋을 거다라는 얘기들이 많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1분기 실적 상당히 좋았고 2분기도 나쁘지 않을 거예요. 관세 유예됐으니까. 심지어 있었어도 큰 차이는 없었을 겁니다. 지금 연초 이후에 EPS 상승률이 뭐 팔란티어 36%, 주요 기업들 다 10% 넘거든요. 추후 3개월 이익 상승률도 반도체 쪽이 특히 강하단 말이에요. IT도 그렇고. 그러니까 지금 이런 IT 기업들의 기업이 구조가 경기, 그러니까 관세에 따른 영향보다도 테크 사이클에 연동이 된다라는 거를 확인했기 때문에 지금 AI 투자가 늘어나고 있는 상황에서 실적도 같이 증가하게 될 거다라는 거를 알 수 있었고요. 또 역사상 V자 반등 이후 최소 9개월은 상승했습니다. 예전 사례들을 이렇게 쭉 보시면 1990년 이후에 V자 반등 후 전고점까지 상승했을 때 4에서 6주 정도 기간 조정이 발생했어요. 근데 그 조정도 200일선 밑으로까지 하락한 게 아니고 적당히 조정 기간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조정 기간을 거치고 나서 최소 9개월 동안 상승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 대입해보면 4월 8일날 바닥 찍었죠. 4에서 6주니까 6주 잡으면 6월 중순까지 조정이 온 겁니다. 그리고 지금 사상 최고치 찍었잖아요. 내년 3월까지 최소 9개월 잡으면 내년 3월까지 상승 추세에 돌입할 거다라는 거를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초반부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사상 최고치 찍은 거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몇 번씩 최고치 돌파하면서 계속 상승 추세에 이어나갈 거라는 거를 기억해야 되고요. 또 나스닥 지수를 크게 보면 과거 기술혁신의 빅사이클을 그대로 따라가고 있다는 걸 알 수 있거든요. 닷컴 버블 때, 이게 지금 지수 나타내는 거예요. 나스닥. 닷컴 버블 때랑 비슷하죠. 지금 이렇게 추이가 아직 시작도 안 했어요. 이만큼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팡, 뭐 페이스북이랑 애플 이때 추세 비슷하죠. 이렇게 쭉 갔어요. 아직 이만큼이나 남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도 여기까지 왔는데 이만큼 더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향후 2년에서 2.5년 정도 빅사이클이 찾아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기업들의 이 컨센이 현재 바닥 찍고 반등하고 있습니다. 2025년이고요. 내년도도 그렇고. 그리고 추 1년 EPS 추정치가 반등을 하고 있고 이 증가율도 계속해서 둔화하다가 다시 이렇게 반등 추세를 보이잖아요. 다시 이렇게 올라갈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입이익 추정치가 계속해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7월 계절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역사적으로 7월은 언제를 대입해봐도 상승률이 가장 높았거든요. 그러니까 1950년대 이후에 7월달 상당히 높았죠. 거의 뭐 4월이랑 비슷해요. 11월이 조금 더 높았긴 한데 7월 상당히 좋았고요. 과거 20년 가장 높았죠. 7월달이. 과거 10년으로 봐도 11월달이 1등, 이때가 2등이었습니다. 그리고 대선이 있었던 해 7월달에 가장 높았어요. 그러니까 언제를 대입해봐도 7월은 상당히 좋았던 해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지난 10년간 7월달에 랠리가 가장 많이 일어났습니다. 이때 막 1960년부터 2010년 초반까지 해가지고는 거의 뭐 큰 차이가 없었는데 최근 10년은 달랐고요. 1940, 50년대 이후 처음이거든요. 그러니까 올해 금리 인하가 두 번이 예상되고 있는 상황에서 이런 것까지 감안을 했을 때 이런 데이터들 7월달은 상당히 괜찮을 것 같다라는 추측이고요. 역사상 5월달, 6월달에 증시가 좋았던 해에는 7월달 그리고 하반기 모두 증시가 좋았습니다. 올해 5월달 6% 올랐어요. 6월달에는 4% 올랐습니다. 역사상 보면 이렇게 5, 6월달에 좋았을 때 하락했던 때가 거의 없거든요. 거의 높게 상승했어요. 이렇게 3분기 때도 거의 다 좋았고 향후 6개월, 그러니까 하반기 한 번 빼고 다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데이터들을 종합해봤을 때 앞으로도 좋을 걸로 예상이 되고요. 앞으로 남은 호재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좋은 내용으로 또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